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찬미 예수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 1장 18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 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였다.
요셉의 마음은 어떠하였을까요? 그가 마리아에게 느꼈을 배신감과 상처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을 사람들에게 알릴 수도 성문으로 끌어내어 돌을 던져 죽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복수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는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합니다. 약혼한 여인이 다른 남자의 아이를 가졌고 또 그 남자에게 가기를 바란다면 자유롭게 해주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꿈을 통하여 요셉은 하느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요셉은 마리아를 생각하여 내린 자신의 옳은 결정이 하느님의 계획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내 그는 하느님의 뜻에 그대로 순종하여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입니다. 의로운 사람 요셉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포기할 줄 아는 이였습니다. 또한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여 내린 결정이 하느님의 계획에 어긋남을 알게 되자 그분의 뜻에 순종할 줄 아는 믿음을 가진 이였습니다. 이 같은 그의 믿음은 다윗의 후손에서 구원자가 나오리라는 하느님의 약속이 실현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도 요셉의 믿음을 본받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옳은 결정이라 생각하더라도 그것이 하느님의 뜻에 어긋난다면 기꺼이 하느님의 뜻에 순종할 줄 아는 용기를 지녔으면 좋겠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였다. 아멘.